네, 오늘은 세나투 피브이에 필수로 사용되는 영웅들 전부 정리해봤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성장던전 레이드 필수영 공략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첫번째 성장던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골드던전인데요. 조합은 일 탱에 이 광역딜 일 힐을 추천을 드리고요. 영웅은 탱커의 윈디고, 딜러에는 연이랑 네오델론즈, 힐러에는 카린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밖에 탱커가 꼭 윈디고가 아니어도 되고요. 다른 탱커도 가능하고, 혹은 여기서 탱커를 빼고 광역딜 세 명만 놓고도 가능은 하거든요. 다른 영웅으로는 주주나 이번에 나온 전설 클레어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팁은 처음에 시작하면 한 곳으로 뭉치는 게 좋아요. 거기에서 이제 광역딜을 이용해서 잡는 게 좋은데, 잡다 보면 황금 잉어킹 같이 생긴 게 나옵니다. 어, 얘를 잡으면 이제 모든 영웅의 쿨 타임이 초기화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나오면 먼저 잡는 게 어, 좋겠죠. 다음은 영혼석 던전인데요. 조합은 일 탱커에 이 원거리 딜러 일 힐러 혹은 이 원거리 딜러에 이 힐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영웅으로 봤을 때는 첫 번째 조합은 탱커가 있는 조합인데요. 뭐 이오타와 같은 탱커, 딜러는 코제트, 클레어처럼 원거리 딜러, 그리고 힐러는 반각에 있는 멜리사가 좋고요. 두 번째 조합은 탱커가 없습니다. 공속과 이속을 올려주는 루키, 그리고 메인 딜러 코제트, 그 다음 궁극기를 올려주는 샤이, 역시 멜리사 이렇게 넣는 조합인데, 저 같은 경우 아래 조합을 좀 더 추천을 드리는데요. 팁으로는 탱커나 멜리사로 앞쪽 사이드 쪽에서 어그로를 끄는 건데, 그 반대쪽에 원거리 딜러들이 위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원거리 딜러가 왼쪽 아래에 있다면 멜리사나 탱커는 오른쪽 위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 어그로를 좀 반대쪽으로 끄는 그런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엘릭서 던전. 조합은 일 탱커에 이 딜러에 일 힐러 혹은 삼 단일 딜러 그리고 일 힐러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탱커가 있는 조합에는 뭐 에반이나 루디 이런 탱커들 넣고, 세인, 델론즈와 같은 딜러들, 그리고 역시나 멜리사가 좋거든요. 반각 debuffer, 거기에 힐까지 할 수 있는 멜리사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 조합은 레이첼, 코제트, 세인과 같은 딜러, 그리고 카린 이건데, 팁으로는 탱커나 카린으로 딜러의 반대쪽에서 어그로를 끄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얘 보스 같은 경우에 이상 가골 같은 게 나오는데 부채꼴 공격을 많이 해요. 그런데 그 부채꼴 공격이 네 번 후에는 원형 공격을 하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가골 같은 경우 어, 이 패턴만 숙지를 하시면 하나 잡고 네 번 공격한 다음에는 이제 전체 잡고 원형을 피해주는 그런 컨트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룬던전. 조합은 일 탱커에 이 딜러에 일 힐러를 추천드립니다. 영웅으로는 탱커의 루디, 딜러에는 뭐 코제트, 레이첼, 힐러에는 역시나 멜리사가 되겠죠. 팁으로는 역시 탱커로 딜러의 반대쪽에서 어그로 끌고요. 그리고 파괴석이 나옵니다. 어, 파괴석을 소환하면은 이거를 딜러로 파괴를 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네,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파괴하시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험치 던전. 조합은 삼 근거리 딜러, 일 힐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영웅으로는 레이첼, 델론즈, 세인, 그리고 카린 이렇게 넣는 걸 추천드리는데, 팁으로는 카린 위주로 딱 컨트롤을 해야 되고요. 작은 원이 있어요. 그거는 그냥 맞고, 큰 원, 돌개바람인지 근데 무슨 바람인지 있는데 그건 역시 전체를 잡고 피해 주셔야 되고, 또 카린은 바깥쪽에서 보스의 바깥 원형 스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에만 피해를 주는 그런 스킬이 있어요. 그걸 일부러 쓰게 만들고 다시 들어와서 딜을 넣는 약간 요런 느낌의 컨트롤만 잘해주시면 어, 경험치 던전은 진짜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레이드는 먼저 사 인 레이드 보겠습니다. 기간테우스는 조합으로는 길라한, 렌, 딜러, 힐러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일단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 역시 길라한과 렌입니다. 렌 같은 경우는 제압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야 되고요. 길라한은 화상 저항, 어, 팀원 모두에게 화상 저항을 해주고 그리고 탱킹 역할도 해줘요. 그래서 길라한 무조건 넣어야 되고, 딜러는 여기에는 코제트인데 뭐 근거리 딜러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힐러는 역시 레이드에서는 카린이 가장 좋겠죠. 팁으로는 길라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길라한은 일단 초반에 상대 어그로를 끌고 대신에 공격을 하지 않고요. 무빙으로 상대 스킬 피하고 어그로 끌고 이것만 잘해주면은 나머지 뭐 렌이나 나머지 딜러들이 딜하면서 그냥 쉽게 클리어 가능하거든요. 길라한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보스 바리온의 조합은 일단 루디, 그리고 고급용 앙리, 역시 단일 딜러, 힐러, 카린을 추천드리는데요. 루디는 제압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야 되고요. 앙리는 마비 저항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단계가 오를수록 어, 앙리가 필요해집니다. 앙리. 단일 딜러는 코제트 말고 다른 딜러도 역시 가능하고, 힐러는 카린을 추천드립니다. 팁으로는 탱커 포지션, 그리고 제압을 쓰는 우리 은둔자 루디가 상당히 중요한데, 루디는 바리온과 조금 거리를 벌려서 어그로를 끄는 게 맞습니다. 무빙 위주로 스킬을 피하고 어, 웬만하면 공격을 하지 마세요. 그냥 앞쪽에서 그냥 깔짝깔짝 어, 그렇게만 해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리고 바리온의 특징은 제압기를 쓰기 직전에 중앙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걸 이제 눈치를 채고 루디로 빨리 가까이 가서 제압기를 사용하면 되겠죠. 다음 보스 리자드리아의 조합으로는 레이첼, 어, 고급영웅 이안, 역시 딜러, 힐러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레이첼은 리자드리아에서 제압기 사용 영웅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넣어야 되고요. 이안은 중독 저항 어, 무조건 넣어야 되고, 딜러는 뭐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원거리도 상관없고 근거리도 상관없고, 힐러는 여기에서 꼭 카린이 아니어도 되거든요. 뭐 멜리사나 다른 힐러도 가능합니다. 팁으로는 시작하자마자 일단 상대가 독을 쓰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시작하자마자는. 그리고 레이첼과 딜러 서로 반대쪽에서 딜을 넣는 게 좋아요. 레이첼이 머리 쪽에서 딜을 넣으면 딜러가 이제 꼬리 쪽에서 딜을 넣는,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고, 제압기를 쓰기 전에는 리자드리아가 벽 쪽으로 붙습니다. 네, 이걸 눈치채고 레이첼을 이용해서 제압기를 사용하면 되겠죠.
아발란체의 조합은 세인, 아델, 딜러, 힐러 이렇게 추천드리는데, 제압기 영웅 세인이죠. 거기에 메인 딜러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발란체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보스는 아닌데요. 심지어 아델은 상당히 단단한 편이고요. 빙결 저항이 있죠. 딜러 둘이 넣고 힐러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그렇게까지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어, 뭐 팁으로는 아델로 우리 팀의 딜러의 반대쪽에서 어그로 끌기, 어, 뭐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팔 인 레이드 알아보죠. 팔 인 레이드는 힐러면서 debuffer 역할이 상당히 큰데 특히나 카린이 없으면 안됩니다. 아군이 무조건 죽긴 하거든요. 그때 살려야 되기 때문에 카린, 그리고 반각 debuffer heal까지 같이 되는 멜리사, 그리고 팀원 모두에게 궁극기 게이지를 올려주는 샤이, 어, 이 영웅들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딜러로는 뭐 누굴로도 상관없긴 한데 역시 전설 플러스 세인, 전설 플러스 코제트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델론즈, 레이첼, 뭐 희귀 세인, 뭐 챙첸, 뭐 이런 영웅들 추천드리고요. 일단 버퍼도 한두 명 있으면 좋은데 클레어랑 네오델론즈 넣어봤는데 클레어는 아군팀에 치확을 올려주죠. 어, 그리고 딜도 좀 나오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네오델론즈 같은 경우 아군 전체 방무 효율을 올려줘요. 네오델론즈는 많이 안 가지고 오시긴 하는데 어, 얘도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팔 인 레이드 팁으로는 싱글 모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카린을 잡고 컨트롤하는 게 맞고요. 역시 앞서 말한 대로 반각 debuffer 필수로 사용해야 됩니다. 멜리사나 없는 분들은 고급 영웅의 레드 벨벳도 있거든요. 이십 초짜리 장판 공격을 할 텐데 이거는 사이드로 빠져서 피하는 게 맞고요. 이때는 오토를 끄고 피하면은 조금 더 쉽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이 세 개가 나오는 칼 패턴에서는 타겟을 눌리고 초르카를 터치해서 부시면 피해 없이 넘길 수 있습니다. 피브이 필수 영웅들과 깨알 팁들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잘 이해가 안되거나 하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생방송 오시면 던전 클리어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